시청자들이 어디에 하시던데 빵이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빵이야. 네, 안녕하세요. 정서랑놀자 TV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는 몇 장을 했는지도 모르네. 몇 장을 했는데, 네. 제13장 야곱과 에서가 화해하다를 다음 장에서 해봤는데요. 네, 오늘은 저번 거는 13장 야곱과 에서가 화해하다를 배워보았는데요. 오늘 배우는 내용은, 제목은 14장 종으로 팔렸지만 하느님께 순종하다를 오늘 배워볼 건데요. 오늘도 정서랑놀자 시청자분과 함께 제가 쭉 낭독을 하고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낭독하겠습니다. 제14장 종으로 팔렸지만 하느님께 순종하다. 요셉에게는 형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요셉의 아버지는 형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했지요. 형들이 그걸 보고 어떻게 느꼈을까요? 형들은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했어요. 나중에 요셉은 특이한 꿈을 꾸게 되었어요. 형들에게 그 꿈을 이야기 꿈에 담겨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요셉을 훨씬 더 미워하게 되었지요. 하루는 요셉의 형들이 세겜이라는 도시 근처에 양들을 돌보고 있었어요. 야곱은 요셉에게 형들이 잘 있는지 보고 오라고 했지요. 형들은 멀리서 요셉이 오는 모습을 보고 서로 이렇게 말했어요. 저기 꿈꾸는 녀석이 오는군. 죽여버려. 죽여버리자. 그러고는 요셉을 붙잡아서 아주 깊은 구덩이에 던졌어요. 하지만 유다라는 형은 말했어요. 요셉을 죽이지는 말자. 그냥 종으로 팔아버리는 게 어때? 그래서 형들은 이집트로 가는 미디안 장군들에게 은 20님을 받고 요셉을 팔았지요. 이제 형들은 요셉의 겉옷을 염소피에 적셔서 아버지께 보냈어요. 그러고는 이런 말을 전했지요. 혹시 이게 요셉의 겉옷이 아닌가요? 야곱은 요셉이 사나운 짐승에게 잡혀 먹었다고 생각했어요. 야곱은 가슴에 매우 아팠지요. 사람들이 아무리 위로해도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한편 이집트에서 요셉은 보디발이라는 높은 사람에게 종으로 팔려갔어요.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지요. 보디발은 요셉이 일을 잘하고 믿음직스럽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기 재산을 모두 요셉이 맡아서 돌보게 했지요. 요셉은 몸이 튼튼하고 잘생긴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요셉을 좋아하게 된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에게 함께 자자고 매일매일 졸라댔지요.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안 됩니다. 그건 나쁜 행동이에요. 주인님께 저를 믿고 계세요. 당신은 주인님의 아내이고요. 제가 당신과 함께 잔다면 그건 함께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자 하루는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과 함께 자려고 요셉의 옷을 붙잡았어요. 보디발은 집에 돌아오자 그 아내는 요셉이 자기한테 달려들었다고 거짓말했어요. 보디발은 몹시 화가 나 보디발은 몹시 화가 나서 요셉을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하지만 요셉께서는 요셉을 잊지 않으셨지요. 네, 저렇게 해서 오늘 제14장 종으로 팔렸지만 하나님께 순종하다. 네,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셉은 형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요셉의 아버지는 형들보다 요셉을 더 형들보다는 요셉을 더 사랑했지요. 그 다음에 형들이 그걸 보고 어떻게 느꼈을까요? 매우 질투가 났죠. 너무, 아니, 동생만 사랑하고 자기들은 왜 사랑하지 않냐고 질투 막 했죠. 네. 그리고 형들은 요셉을 질투하고 아주 미워했어요. 진짜. 나중에 요셉은 특이한 꿈을 꾸게 되었어요. 되었고 형들에게 그 꿈을 이야기를 그 꿈을 이야기를 해 주었어요. 형들은 자기들이 언젠간 요셉에게 몸을 굽힐 거라는 의미가 꿈에 담겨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요셉을 훨씬 더 미워하게 되었지요. 하루는 요셉의 형들 세감 근처에 양들을 돌보고 되었어요. 야곱과 요셉 형들은 잘 있는지 보고 오라고 했지요. 형들은 멀리서 요셉이 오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했어요. 저렇게 말했어요. 저 끔끔은 저 끔드는 녀석이 오는군. <clears throat> 너 녀석이 오는군. 죽여버리자 라고 말했어요. 그 다음에 그러고는 요셉을 붙잡아서 아주 깊은 아주 깊은 구덩이에 던졌어요. 하지만 유다라는 형이 말했어요. 요셉을 죽이지는 말자. 그냥 종으로 팔아버린 게 어때? 그래서 형들은 이집트로 가는 마디안 장군들에게 20님을 받고 요셉을 팔아버렸어요. 이제 형들은 요셉의 겉옷을 염소 피에 적셔서 아버지께 보냈어요. 그러고는 이런 말을 전했어요. 혹시 이게 요셉의 겉옷이 아닌가요? 이렇게 말했어요. 혹시 이게 <laughs> 요셉의 겉옷이 아닌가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 다음에 야곱은 요셉이 사나운 짐승에게 잡혀 먹었다고 생각했어요. 야곱은 가슴이 매우 아팠지요. 사람들이 아무리 위로해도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한편 이집트의 요셉은 보디라는 높은 사람에게 종으로 팔렸지요. 팔려갔어요. 하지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지요. 보디발은 요셉이 일을 잘하고 믿음스럽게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기 재산을 모두 요셉에게 맡아서 돌보게 했지요. 요셉은 몸이 튼튼하고 잘생긴 사람이었어요. 저처럼요. 저처럼 잘생겼지 않나요? 뿌이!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셉을 좋아하게 된 보디발은 아내는 요셉에게 함께 가자고 매일매일 졸라댔어요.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안 됩니다. 그건 나쁜 행동입니다. 주인님 주인님 저를 계세요. 당신은 주인님의 아내이고요. 제가 당신과 함께 잔다면 그건 하느님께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자 하루 보디발 아내에게 요셉과 함께 자라고 요셉 옷을 붙잡았어요. 요셉은 그 여자에게 도망쳤어요. 보디발은 집에 돌아오자 그의 아내는 요셉이 자기한테 달려들었다고 거짓말했어요. 보디발은 몹시 화가 나서 요셉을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하지만 여호와께서 요셉을 잊지 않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죠. 제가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저쪽 요셉이에요. 저렇게 했는데 요셉이 저렇게 끌고 구멍으로 갔어요. 그리고 아까 같이 자자간 여자가 거짓말을 쳐서 저렇게 같이 자자고 붙잡았는데 도망쳤어요. 그런 다음 거짓말을 쳐서 달려들어서 때리려고 했어요. 해서 저렇게 감옥으로 갔죠. 그쵸? 감옥으로 갔죠. 네, 저렇게 해서 오늘 14장 종을 팔렸지만 하느님께 순종하다를 배웠는데요. 오늘 또 성구를 한번 읽어볼까요? 하느님의 강력한 손 아래 자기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그분이 여러 높아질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 네, 오늘 저렇게 해서 하느님 교훈 담긴 성경 이야기책을 오늘 배워봤는데요. 제14장 종을 팔렸지만 하느님께 순종하다를 배웠는데요. 다음 장에서는 15장 여호와께서 요셉을 결코 잊지 않으시다를 배워볼 건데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다음 장에서 배워볼 거고요. 이렇게 배워볼 겁니다. 네, 저렇게 배워볼 거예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저렇게 해서 다음 장에서 배워볼 건데요. 네, 다음 장에서도 저랑 함께 주세요. 그러면 다음 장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 나 삐져. 휴휴.